자, 511번. 너는 그 돈을 너의 지갑에 넣는 것이 나을 것이다. 무언가 쓸모없는 어떤 것을 사기보다는. 자, 그래서 여기는 as가 들어가는 거고요. 이거는 may as well A as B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B보다는 A가 낫다. A 하는 게 낫다. 왜 하는 게 라는 표현이 되냐면 A하고 B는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 하다라는 표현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buy 이렇게 동사 원형이 들어가 있죠. 자, 512번. 이 탑은 두 배 더 큽니다. As a tourist attraction, 어떠한 여행 관광 명소로서는 그래서 뭐보다 than the current tallest building in this country. 이 나라에서 가장 큰, 현재의 가장 큰 건물보다도. 그러니까 여기는 than이 들어가 있죠. 요거는 이제 함정이 되는 거예요. 함정. 해석 안 하고 그냥 보면 아, as as 원급 비교인가? 아니죠. 요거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서 사용된 거고 여기 앞에 higher 비교급 있죠? 그렇기 때문에 than이 들어가야 됩니다. 513번. 데이빗은 덜 인기 있습니다. 그의 전임자보다는. 여기는 than이 들어가야겠죠? 왜? less는 열등 비교를 만들어내는 거죠. more만이 비교, 그거는 우등 비교고 less는 열등 비교를 할 때. 그러니까 당연히 than이 들어가야죠. 비교급이니까. 자, she is old enough to decide for herself. 그녀는 스스로 결정할 만큼 충분히 나이 들었습니다. 이제 어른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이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때는 앞에가 아니라 뒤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very old 이렇게 했을 때는 very는 앞으로 가야 돼요. 근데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꾸밉니다. 그런데 또 명사를 꾸밀 때는 앞에서 꾸미죠. 다른 형용사들처럼. 자, 515번. 내륙 운송은 더 비쌉니다. 그 저기 뭐야, 바다 운송보다는. 자, 여기에서는 비교급 수식이 돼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 far가 와야 되겠죠. far나 much 같은 거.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런 게 오죠. by far는 요거는 최상급 수식이죠. 최상급 앞에 붙이는 표현이야. 자, 516번. 자, we would accomplish many more things. 우리는 많은 더한 것들을 성취하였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불가능한 것으로서 생각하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표현인데, 자, 여기서는 함정이 있어요. 마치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비교급 수식 자리인 것 같은데 여기는 비교급 수식 자리가 아닙니다.
얘는 뒤에 나오는 이 things 명사 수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것들. 그래서 얘는 실제로 하면은 뭐 정확하게 해석을 한다 그러면은 많은 더한 것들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텐데 그냥 여기에 much가 들어갔을 때랑 훨씬 더 많은 것들, 해석상의 의미상의 차이는 전혀 없어요. 전혀 없는데 이 문법 구조에서는 many가 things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many는 이런 식으로 알아둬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516번은 좀 어려운 함정 문제인데 many는 비교급 앞이어도 앞에서 뒤에 있는 복수 명사를 꾸민다면 가능. 자, 그런데 여기는 우리는 many보다는 much를 훨씬 많이 보게 돼요. 이 much도 여기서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뭘로서 가능하냐면 비교급 수식 much. 대부분의 경우는 much를 훨씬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many도 틀린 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참 어려워요. 자, 517번. There is much more pollution in the city than 20 years ago. 20년 전에보다 도시에 더 많은, 훨씬 더 많은 오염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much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얘는 비교급 수식이에요. 비교급 수식은 many를 쓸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이 pollution 뒤에 보니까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복수 명사를 꾸미는 many도 아닙니다. 자, 518번. 1989년에 그 혁명은 그 나라의 역사에서 가장 잔인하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유혈이 가장 낭자했습니다. 희생이 많았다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최상급이 있지. 그러니까 앞에는 최상급 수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far를 쓰는 게 아니라 far는 비교급 수식이고 비교예요. 여기는 far가 아니라 최상급 수식인 by far를 써줘야 됩니다. 자, 519번. 자, 너가 너무나도 혁신적이라면 어떤 사람도 그것을 읽기 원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그냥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너무고 이거는 심지어죠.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자, 520번. 나의 의견은 그들의 것과는 다릅니다. 라는 얘기를 해줘. 이거는 비교 대상 일치 문제예요. 자, 비교 대상은 뭐냐? 나의 의견과 이게 얘와 나의 것, 나의 의견을 비교해야 되는데 나의 의견을 바꿀 수 있는 거는 나의 것. 아니, 잘못 썼네, 쌤이. 나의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것이죠. 나의 의견과 그들의 의견을 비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들의 것이라는 theirs가 들어가야 됩니다. them이 들어가면 이거는 사람을 지칭하게 돼버리죠.
자, 521번. 자, 나는 느낍니다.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죠. 그것은 특권이라고 가주어 진주어 썼네요. To be working in such a creative environment. 그러한 창의적인 환경 속에서 일하는 것이 where the arts are so valued. 예술이 매우 귀중히 여겨지는 그런 창의적인 환경 속에서 일하는 것이 진정한 특권이라고 나는 느낍니다. 자, 여기에서는 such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왜? 자, so as to how는 뒤에 형, 어, 명의 순서로 오는 것이고 such, quite, what 이 세 가지는 어, 형, 명의 어순으로 오게 되죠. 그럼 뒤에 a가 바로 붙어 있으니까 바로 such가 돼야 됩니다. 522번. 자, 우리는 감사하고 싶습니다. 그 어떤 회의를 가진 것에 대해서, 그러한 혁신적인 토픽에 대해서. 자, 여기에서 보니까 a가 이쪽으로 빠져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such가 아니라 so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위쪽에 있는 것처럼 so as to how 다음에는 형, 어, 명의 순서고 such, quite, what 다음에는 어, 형, 명의 어순입니다. 그래서 such가 답이 되려면 a가 innovative 보다는 앞쪽에 들어갔어야 돼요. 자, 523번. 자, 그 계획 둘 다의 주요한 목표는 그 국제 무역의 촉진이었습니다. 가 돼야 되는데, 자, both와 all은 원래 이 정관사는 모든 형용사보다도 앞에 있지만 both하고 all 다음에는 the를 쓰고 명사를 쓰는, 그래서 the가 both보다도 뒤로 빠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523번, 524번 감탄문이죠. What a beautiful mind she has. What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감탄문을 쓰는 방법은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오는 것이고 what 다음에는 명사가 오는 것이죠. 물론 이 명사를 꾸며주는 이런 식의 형용사는 들어올 수 있지만 what 다음에는 이 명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what 다음에 such, quite, what 다음에 이렇게 나온 것처럼 요 순서 명사이기 때문에 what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how 다음에 만약에 명사가 되려면 how 형, 어, 명의 순서로 사용돼야 됩니다. 자, 525번. 자, 나의 자전거가 너무나도 좋은 상태에 있어서, 너무 좋은 상태에 있어서, 그러니까 뭐 하기에는, 그 이제 팔아버리기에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유지하기로 결정했다. 자, 여기에는 so as 자, 그래서 so as to how는 뒤에 형, 어, 명의 순서로 들어오는 거고요. Such, quite, what은 뒤에 어, 형, 명의 순서로. 그러니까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요 관사의 위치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형, 어, 명이니까 to를 골라야 됩니다. 자, 526번 make hay 명령문이죠. 건초를 만들어라. 태양이 빛나는 동안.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 이 동사가 핵심이죠. 전치사와 접속사 찾아내는 것 중에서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 while입니다. 전치사는 뒤에 동사가 없죠. 자, 527번. 자, 여기에도 보니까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before. 결정 내리기 전에 잘 생각해라. 자, 528번. 자, heat wave swept across the nation. 이 열풍이 그 나라를 휩쓸어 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거는 주절일 뿐이고요. 종속절이 아니죠. 그럼 여기만 봐야 되는데 동사가 없습니다. 라는 얘기는 전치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during the tornado, 그 토네이도 동안. 자, 529번. He had not finished his work. He went home. 그는 그의 일을 끝마치지는 않았지만 그는 집에 갔습니다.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although. 자, 530번. 너는 조심해야 됩니다. 너가 나이프를 사용하는 동안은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들어가겠죠. While. 자, 531번. 어떤 사람도 나의 제안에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사가 있죠. I will give it up. 나는 그걸 포기할 것이다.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because. 532번. 자, 충분한 물이 있습니다. To feed the crop. 그 곡물들을 먹이기에. 그러니까 그 이제 뭐 쌀이나 보리 같은 거에 물 주기에 충분한 물이 있습니다. 왜? 비가 심하게 내렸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rain, 비 내리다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because. 자, 533번. 가시성이 오늘 안 좋습니다. 뭐 때문에? 공기 오염 때문에. 동사가 없네요. 전치사가 필요합니다. 자, 534번. 그러한 사회적 합의가 어떤 애국심으로 발달할지라도 그것의 결과가 항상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를 봐야 되는데 develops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Even if. 535번. Nothing much changed. 많은 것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갔었던 동안. 자, 여기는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gone이 아니고 was gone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536번. 그는 그 카지노를, 도박장을 고소했습니다. 뭐라고? Gave him drinks and loan during 그래서 그가 그 플레이를 하는 동안, 그가 그 게임을 하는 동안 그에게 음료와 그리고 융자를 주었던 이 도박장을 고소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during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는 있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플레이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도 있기 때문에 이건 명사로 쓰였다 라고 판단해야 되고, 그러면 he가 안 되고 he가 안 되고 his로 바꿔서 그의 플레이 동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537번. 자, though being chased by a big dog. 자, 큰 개에 의해서 쫓겼지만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가 탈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 여기서의 though는 뒤쪽에 보니까 동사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근데 맞습니다. 왜요? 접속사 뒤에는 둘 중에 하나가 올 수가 있는 거죠. 접속사 뒤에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오거나 아니면 분사 구문이 올 수가 있죠. 분사 구문, 현재 분사, 과거 분사. Being chased. 이거는 현재 분사. 물론 being이 생략되면 과거 분사가 되겠죠. 자, 538번. 자, 런던으로 이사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가구의 대부분을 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because 다음에 ing가 왔는데, 자, 접속사 분사 구문이라는 게 있다라고 우리 배웠어요. 하지만 이유절, 즉 because가 들어가는 이 이유절은 접속사 분사 구문을 안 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여기 위에 접속사 뒤에는 분사 구문이나 주어 동사, 이거는 주어 동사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because we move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미래 시제라 그래가지고 we will move로 쓰면 안 돼요. 그거는 부사절이니까, 접속사 부사절이니까 미래 시제를 안 쓰죠. 자, 539번. 자, 선크림을 사용하는 것은 helps keep your hair healthy. 너의 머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돕습니다. keep의 오형식이네요. 그래서 while enjoying the sun, 태양을 즐기는 동안 while로 바꿔줘야 되고요. 이거는 접속사 분사 구문이고, 자, 여기서 during 다음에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 동명사 아닌가요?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during은 뒤에 ing 모돔이라고 외우세요. 시험에 가끔 잘 나옵니다. 이게 동명사니까 명사니까 during인가? 이런 식으로 착각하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거는 외우도록 합니다. 자, 540번. 자, 쌤은 이 dare이라는 단어는 감히 거짓말을 합니다 라는 표현인데 이 표현은 dare는 조동사가 있고 일반 동사가 있죠. 여기에서 이 dare는 뒤에 to가 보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dares.